2020년 1월 31일 개발자 업데이트 영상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제프 카플란은 현재 다양한 시도를 진행 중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먼저 밴 픽에 관한 소식인데요. 영웅 로테이션 시스템을 경쟁전에 적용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로테이션은 일주일마다 경쟁전에서 사용할 수 없는 금지 영웅이 지정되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만약 오리사, 둠피, 시그마, 리퍼가 로테이션 영웅으로 지목된다면 일주일 동안 그 영웅을 경쟁전에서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이러한 로테이션 변경 주기는 일주일뿐만 아니라 추후에 변경될 수 있다고 합니다. 로테이션 시스템으로 메타가 오래 지속되는 것을 막는 효과를 기대해본다고 하네요. 다음으로는 체험 모드에 관한 소식입니다. PTR 서버와는 별개로 본서버에 적용되는 새로운 모드인데요. 영웅 밸런스 패치, 게임의 진행 방식 변화, 이런 것들을 체험해볼 수 있는 모드라고 합니다. 이렇게 체험 모드에서 유저들은 새로운 시스템들을 체험해보고 여기서 만들어질 의견을 토대로 게임을 만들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체험 모드는 다른 게임 모드처럼 본섭에 있으며 경험치도 똑같이 받고 게임 구승 챌린지 같은 이벤트에도 포함되는 모드이기 때문에 많은 참여를 기대한다고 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으로는 오버워치 리플레이 기능 향상입니다. 앞으로 리플레이를 따로 지정하여 하이라이트 지정처럼 다음 패치까지 그 리플레이를 계속 볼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또한 리플레이를 다른 플레이어들과 함께 볼 수 있는 기능도 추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프로필 부분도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 불편했던 부분들을 개선하고 플레이어 아이콘을 정렬할 수 있는 기능처럼 앞으로 프로필 창이 바뀐다고 합니다. 그 외 소식으로는 다음 두 번의 패치 동안 부정행위에 관한 대규모 패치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저들의 적극적인 신고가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 소식으로 워크샵 대규모 패치가 있을 예정입니다. 많은 유저들이 원했던 맵 에디터가 드디어 나오는 걸까요? 이렇게 게임을 좋은 방향으로 바꾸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바뀔 오버워치 기대해봅니다.